안녕하세요, 화니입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는 춥고 낮에는 포근하고 참 애매하죠. 이럴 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오버핏 울 자켓을 만들어 봤습니다. 색상은 버건디, 그리고 베이지 톤, 그리고 헤링본 무늬를 준비했습니다. 보세요.
Cigarettes and bitter wine, just some kids underneath that moonlight, getting closer. Yeah, that was.
오버핏 울 자켓을 입고 나왔습니다. 원단은 이탈리아 수입이고 100% 울입니다. 안감은 이탈리아에서 수입한 100% 비스코스입니다. 디자인을 보시면 어깨는 drop shoulder이고 기장은 허벅지 정도까지 오는 반코트 길이이고 카라는 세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포켓은 아웃 포켓이고 단추는 없습니다. 안감을 보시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코트의 등은 융을 넣어서 이렇게 누볐습니다. 그래서 훨씬 따뜻하고 비스코스라 매끈하고 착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천연 소재라 굉장히 가볍습니다. 입었을 때 오버핏이라 요즘 트렌드에도 잘 맞죠? 이 옷의 특징은 자켓이면서 반코트로도 입을 수 있는 실용성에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입다가 추워지면 안에 조끼나 스웨터를 덧입으면 바로 겨울 준비 끝입니다. 그럼 코디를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버건디 톤을 입고 나왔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리넨 기본 블라우스를 입고 밑에는 리넨 바지를 입었습니다. 바지는 안감을 보시면 이렇게 예쁜 꽃무늬를 넣었습니다. 굉장히 따뜻하죠? 한번 돌아볼게요. 이번엔 헤링본 무늬를 보여드릴게요. 날이 더 추워지면 저처럼 캐시미어 폴라를 입고 조끼를 입고 그리고 바지를 입고 이렇게 걸쳐주세요. 추운 바람이 와도 끄떡없습니다. 짜잔! 이번에는 구스 바지 입었습니다. 그리고 기본 블라우스도 입었고요. 그리고 버건디 같은 울로 귀여운 조끼도 만들었어요. 여기다가 오버핏 울 자켓을 입어볼게요.
자, 따뜻해 보이죠? 짠! 이번엔 헤링본 오버핏 자켓입니다. 밑에는 캉캉 스커트, 그리고 위에는 기본 블라우스. 저 이러고 잘 다녀요. 잠깐만요. 모자도 같이 만들었습니다. 따셔요. 울자켓 잘 보셨나요? 오버핏이지만 과하지 않고 클래식해서 편하고 포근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반코트 찾으셨던 분들 좋은 소식이겠죠? 감사합니다.